밑에 발 있는 데 입니다.
자, 쌓아보세요. 높이 높이 쌓아보세요.
이건 이거 층 됐다.
오, 8층 됐어요. 8층. 오, 오, 오.
오, 나는 몇 층?
하나만 더 얹으면 돼.
오, 8층 됐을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없어, 없어.
그래, 컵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층? 한 개만 더 올려요. 그러면 8층이잖아.
없어, 없어.
없어?
이 안에 많이 들었어.
하나, 둘, 셋 하면 왕 넘기는 거예요. 자, 잠깐만. 다 하고요. 오우, 높다.
아, 그래. 집에
9층까지 돼요, 9층.
맞지?
9층까지 되지.
오, 9층 되겠다.
되지. 10층도 되지 뭐.
집에 계셔.
목이 아파 못
안 맞더라고.
아, 이제 전화 누가 좀.
오.
소식이 없어갖고 전화를 했지.
아, 진미에서 아까 전화 왔다.
자꾸 아파도 왜 노?
어디? 진미에서 왔는가?
어디서?
진미에서.
자, 하나, 둘, 셋 하면 와르르 넘기는 거예요. 야! 하면서 시작! 하나! 오, 좋아요. 이번에는 똑같은 색깔 컵을 찾아가지고 쌓아보세요. 똑같은 색깔 컵. 빨강은 빨간 그대로.
빨간 거는 밑에 놓고.
빨간 거는 빨간 그대로 쌓으라고. 요래 요래 모으라고. 요래 요래 요래.
아, 이렇게.
에, 노란 거는 노란 그대로.
정리야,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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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고.
정리.
잘한다.
아이고, 잘하신다.
정리 잘한다.
빨간 거는 빨간 거, 노란 거는 노란 거.
너무 있겠네.
빨강!
빨강!
빨강! 빨강! 노랑!
노랑!
파랑!
파랑!
이제 내리면 안 되고. <laughs> 빨강, 파랑!
빨강!
파랑, 노랑!
파랑! 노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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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강, 노랑!
빨강! 노랑!
파랑, 노랑!
파랑! 노랑!
막 날아갑니다. 빨강, 파랑!
빨강! 파랑!
노랑!
노랑!
빨강, 파랑, 노랑! <laughs> 요게 색깔 인지하는 놀이에요. 색깔 인지하는 놀이.
왜 그거하고 똑같단 말은 뭐.
자, 빨강!
빨강!
노랑!
노랑!
빨강!
빨강!
빨강이라고요. <laughs> 선생님 보고 하지 말고. 노랑!
노랑!
파랑!
파랑!
노랑! 파랑! 노랑! 파랑! 좋아요. 이제 또 내리고 두 개만.
두 개만. 두 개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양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려주세요. 요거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예.
아니, 뭐가
뭐간지 아파요?
목이 아프, 목이.
하나, 하나. 준비하시고 한 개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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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 맞추고 하나, 둘, 하나, 둘. 옆으로 한 손씩, 한 손씩.
똑같은 세상
양손
지치고 먹고 살아보아도 너나 거기서 거기
옆으로
거냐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거기서 거기
위로 올라오세요. 하나, 딱
바람처럼 살아가다 바람처럼 사라지리라.
박자 맞추고
던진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
살아보세. 반대로 하나, 딱, 하나, 딱.
똑같은 인생
하나, 하나,
똑같은 세상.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려주세요. 손이 안 보이게 빨리 준비. 한 번, 한 손씩 박자 맞추고 하나, 하나, 하나. 옆으로 준비. 두 손
지치고 높고 살아보아도 나나나 거기서 거기
옆으로.
거냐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거기서
어우, 잘하세요. 하나, 딱.
처럼 살아가다 처럼 사라지리라.
안으로.
곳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
박자 맞추고 하나 둘 하나.
너나 수많은 눈물
어깨
나나나나나나 똑같은 인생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앞으로 뒤로 숨쉬기 한번 할게요. 후,
똑같은 세상.
후, 한 곡만 더 하겠습니다. 나는 행복한 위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무릎 두 번
기다리던
앞으로 네 번.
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위로 네 번.
움츠렸던 답답한 가슴을 활짝 펴봐요.
옆으로 반대로 하나 둘 하나 둘 양옆으로 하나 둘 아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옆으로
들과 불러요. 우리 모두
박수 네 번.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한 번 더. 나는 위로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한 번 더. 무릎
진달래 꽃 피는
하나 둘 셋 넷 위로
여름이 돌아와요.
잘 따라오세요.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있는 곳 강에도 산에도 넓은 바다에도 있어요.
위로 하나 둘 옆으로
그곳으로 가요.
앞으로 박수 네 번.
노래를 부르며 우리 모두 다 함께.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 위로 한 번 더.
정말 정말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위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숨 한 번 쉬세요. 후, 하, 후, 위로 위로 쭉, 후, 한 번 더 위로.